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말씀은 바벨탑을 쌓은 노아의 후손들과 사람들을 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홍수의 심판 이후에 노아까지 포함해서 총 여덟 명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노아의 세 아들과 그 세 며느리들이 노아의 축복대로 또 예언대로 이제 인류를 번성시켰고 또 온 지면에 또 충만하도록 인류가 이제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 이 노아의 후손, 후손들을 통해서 번성한 인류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인간 중심의 그 인본주의적인 세상을 이제 만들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인본주의 중심을 이제 무너뜨리신 말씀이 여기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절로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아멘. 여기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에 보면은 홍수에서 살아남은 노아의 후손들과 또 인류가 아라랏 산, 이제 방주가 머물른 이제 물이 다 내려 이제 거치고 어, 아라랏 지역 산에 방주가 거기 이제 가라앉았는데 산 위에 이렇게 내려왔겠죠. 그리고 거기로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노아의 후손들이 동쪽 방향으로 어, 이동해 내려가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산의 꼭대기에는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평지를 향해서 내려간 것 같아요. 그래서 동쪽을 향해서 가다가 시날 평지라는 어, 곳을 발견했습니다. 이 시날 평지는 이게 영어 성경에 보면은 a plain in 어, Sinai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평평한 그 시나이 쪽에 있는 그 평평한 평지에 머물러서 거기에서 이제 정착하기 시작했어요. 이 지역은 어, 바벨론입니다. 바벨론, 바벨론 지방인데 어, 이 바벨론 평지에 이르러서 노아의 세 아들이 같은 이제 언어를 사용했어요. 그때까지는 언어를 같, 다 똑같은 언어를 사용을 하다가 거기에 모여서 이제 탑을 쌓고 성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 바벨이라는 용어는 이 원어에는 밥 일리, 그러니까 이게 연결되어져서 밥 일리가 어, 바빌론 이런 식으로 바빌로니아 제국의 그 제국의 원어가 되었는데, 이 밥, 밥 일리, 이 밥 일리라는 것은 이 바벨의 이 발랄이라는 그 원어의 발음을 갖고 있어요. 바벨은 그러니까 발랄이라는 원어의 의미에서 나왔는데, 이 발랄이라는 원어에는 이 밥 일리라는 의미로부터 온 단어예요. 그 밥 일리, 발랄이라는 의미는 혼잡케 하셨다, 혼잡하게 만들어 놓으셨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바벨이라는 것은 혼잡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인류가 인본주의 중심으로 인류의 문화를 건설해 나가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것도 혼잡해 버리게 하셨어요. 어떻게? 언어를 어, 서로 통하지 않게 만들어 버리셨고 이 세계 열방으로 사람들을 흩어버리셨어요. 그것으로 혼잡하게 하셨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것은 성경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 중에 한 단어예요. 이 바벨론이라는 단어는 성경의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을 가장 대적하는 그 도시의 그 고유명사와 같이 쓰여 있어요. 바벨론이라는 것은, 그 바벨론이라는 것 지역은 현재 어, 유프라테스 강 유역에 위치해 있는 도시이고, 현재 이라크 바그다드 남쪽 팔십 킬로미터 힐라라고 하는 지역의 북쪽 팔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도시예요. 이라크의 어, 나라의 지금 그 영역입니다. 이 바벨론은 창세기 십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은 니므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도시를 자기의 수도로 만들었어요. 이 니므롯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들과 결혼해서 낳은 세상적인 영걸이에요. 그가 전쟁과 사냥에 능한 세상의 영웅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 니므롯이 세운 수도가 이 바벨론입니다. 이 바벨론은 그 니므롯의 수도가 되었고, 바벨론 왕조 제일 왕조 어, 비씨 천칠백오십 년경에 함무라비라고 하는 왕이, 여러분이 아마 평생에 한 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함무라비라고 하는 왕이 그 바벨론 제국의 제일 대 왕조를 세웠습니다. 그것이 수도가 되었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 시대에 등장했던 그 느부갓네살 왕이 바로 이 바벨론의 왕이에요. 다니엘 사 장 삼십 절과 열왕기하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리고 어, 예레미야서에도 바벨론 제국이 등장하고, 다니엘서에도 등장하고 이사야서에도 바벨론 왕국이 등장합니다. 이사야 십사 장이나 이십일 장, 예레미야 이십오 장이나 이십칠 장에 보면 이 바벨론 제국이 계속 등장해요. 신약 성경에서는 이 바벨론은 다음과 같은 구절로 묘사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십칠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그러니까 이, 그, 이 세상에 가장 우상을 섬기는 그 음란하고 또 그 가증한 것이 이 드글드글거리는 그, 어, 어미와 같은 장소가 이 바벨론이라고, 이 세상을 이 바벨론이라고 그렇게, 어, 요한계시록은 표현하고 있어요. 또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이 바벨론은 말세에 심판받을 세상을 가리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은. 이제 바벨론의 그 왕들이 어, 음녀와 간음을 하고 또 음녀가 주는 포도주에 취해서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지극히 대적하고 그리고 어, 짐승이 태어나게 될 것인데 그 짐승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어, 핍박하는 이 적그리스도가 될 것이라고 요한계시록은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이 바벨론과 같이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죽이는 지극히 핍박하는 말세에 그 환난을 주는 어, 아주 중심축이 이 바벨론과 같은 세상에서 짐승 적그리스도가 태어나서 교회와 그리스도인을 아주 박멸시키는 어, 그 바벨론과 같은 세상에서 그러한 짐승이 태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했고, 어, 아주 음란하고 더러운 아주 가증한 우상 숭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사탄의 그 영적인 상징이 바로 이 세상의 바벨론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 당시에는 이 바벨론은 어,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이나 계시록 십사 장 십팔 절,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어, 로마 제국을 의미했어요. 로마 제국이 그때 온 세상을 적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을 적대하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원형 경기장에 집어넣고 어, 스테디움에 앉아서 사자와 짐승에게 물어 뜯, 뜯겨서 죽게 만드는, 이렇게 무섭게 핍박하는 그 그러한 시대였어요. 그래서 이 로마의 수도가 당시에는 바벨론으로 어, 빗대어졌고, 종말에는 멸망될 사단과 세상을 지배하는 그 악한 세력의 힘을 상징하는 것이 이 바벨론이에요. 그런데 하필이면 왜 노아의 세 아들들과 이 사람들이 왜 바벨론 시날 평지에서 탑을 쌓고 성읍을 짓기 시작했냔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인본주의라는 거예요. 삼 절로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들이 이런 말을 해요. 삼 절로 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여기 삼 절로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노아의 세 아들들이 지금 무엇인가를 두려워하고 무엇인가를 대비해서 성읍을 쌓고 탑을 쌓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알아요. 자, 우리가 집과 성읍을 쌓자. 그 바벨 시나, 시나이 반 평지에서. 근데 거기에 그냥 흙벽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벽돌을 불에 구워가지고 물에 이 뭉개지거나 무너지지 않는 그 단단한 벽돌을 만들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 벽돌로 이거 탑을 쌓는데 역 진흙으로 쌓는 것이 아니라, 진흙은 물에 녹잖아요. 역청이라는 것은 그, 어, 타르, 지금으로 말하면 이 아스팔트와 같은 원료이거든요. 지금도 그 중동, 중동 지역에는 그 원유 산유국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그 원유가 이렇게 퐁퐁 올라오는 그 원, 원유 그 역청 구덩이들이 많습니다. 그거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불도 쓰고 그 시커먼 역청 아스팔트 그 리퀴드를 가지고 벽에 칠하면 방수제가 되는 거예요. 그것으로 어 우리가 탑을 쌓을 때 물에 무너지지 않는 벽돌과 그 접착제를 써서 탑을 하늘의 꼭대기까지 닿도록, 아라랏 산보다도 더 높게 우리가 탑을 한번 쌓아보자, 이런 그 제안을 하면서 사람들과 함께 지금 성읍과 탑을 건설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대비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홍수가 일어날지도 모르니까 우리가 그 홍수에 무너지지 않는 집과 성읍을 짓자. 근데 이것이 바로 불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내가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구름 사이에 무엇까지 언약을 주셨어요? 무지개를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는 거예요. 다시는 내가 홍수로 심판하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 노아의 세 아들들이 그걸 못 믿었다는 거예요.
못 믿었기 때문에 벽돌을 구워서 역청을 발라서 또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되는 그 홍수를 대비해서 우리가 한번 집을 지어보자. 이것이 불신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것이 인본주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시 모르니까, 우리가 혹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혹시 이런 일을 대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이게 인본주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믿지 않고 두려워하는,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노아의 세 아들들이 이 무지개의 언약을 그들이 좀 믿고 소망하기를 바라셨겠죠. 그러나 못 믿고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려고 하지 않았고 도리어 인본주의적인 도시를, 가정을 이제 꾸며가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홍수의 심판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이 아버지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을, 그리고 그 구원받은 은혜를 감사하고 되새기면서 하나님이 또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믿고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드러냈어야 될 이 노아의 아들들이 자기의 이름을 우리가 드러내고 온 세상에 다시는 홍수의 심판으로 우리가 흩어짐을 어, 면하자. 우리의 이름을 이제는 온 지면에 좀 드러내보자. 이런 악한 사악한 생각을 가지고 바벨에서, 바벨론에서 탑을 쌓고 성읍을 짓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악한 거예요. 이것이 인본주의고 하나님 보시기에 싫어하시는 죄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자기들의 생각과 계획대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지 않고 자기의 이름을 입신양명하고 드러내려고 하는 이 인간의 이 인본주의가 악한 거라는 거예요. 엊그저께 구원받았잖아요. 얼마 전에 홍수의 심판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얼마 전에 그 무서운 홍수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은 당사자들이 아, 그 하나님의 이름과 구원의 행위는 잊어버리고 이제 우리의 이름을 좀 드러내고, 드러내고자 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은 안 믿고 역청과 벽돌을 구워서 또 홍수를 두려워하는, 약속을 못 믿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또 망할까봐, 심판받을까봐, 또 세상에서 어떻게 될까봐 그냥 두려워 벌벌벌벌 떠는, 이게 인본주의의 인간의 죄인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는 구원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돼요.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이름을, 약속을 붙들고 살아야지 또 이런 일이 일어날까봐, 또 이런 일이 생길까봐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또 구원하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이름을 생명록에 기록해 놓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약속을 주셨고 우리 안에 지금 성령 하나님이 구원 거듭난 속사람 속에 임재해 계시고 우리를 지금 앞서서 이끌고 가고 계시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 두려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 망할까 봐 두려워할 필요 없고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 봐 두려워할 필요 없고 이런 일을 위해서 우리가 또 이렇게 철저히 준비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너무 인본주의적인 계산주의적인 이 물질 만능주의적인 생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하셨으면, 약속하셨으면 우리 그 약속대로 우리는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고 우리의 일을 향한 plan B를, 내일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세우고 계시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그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것이 옳지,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라는 이런 개인주의적이고 내가 내 인생을 위해서 살지 않으면 누가 나를 위해서 살아주느냐 하는 이런 자기만을 위하는 인본주의적인 이것을 하나님이 악하게 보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말고 이 세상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괘씸하고 섭섭하시고 악하게 보셨으면 여기 오 절로 구 절 말씀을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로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얼마나 괘씸하셨으면 여기 자, 우리가 내려가서 저 인류가 짓는 탑과 성읍을 한번 가보자. 여기 삼위일체 하나님이 지금 같이 움직이셨어요. 자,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내려가 보자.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들이 짓는 하늘에서도 다 보시죠. 하나님이 지금 직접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악한 인본주의였으면, 얼마나 하나님의 약속을 못 믿는 그들의 불신이 답답하셨으면, 얼마나 그 저주받고 죄인이 되어서 길어봤자 백이십 년밖에 못 사는 그 노아의 후손들이 하는 짓이 정말 안타까우셨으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거기에 직접 강림하셨겠냐고요. 내려가셔서 하나님이 그들의 하는 행위를 보시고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내버려 뒀다가는 또 소돔 노아의 홍수의 심판과 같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구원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홍수의 심판에서 구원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인류가 지금 노아의 세 아들밖에 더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또 심판받으면 하나님 누구를 통해서 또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거예요. 너무 안타까우셔서 그들의 일을 이제 막으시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일을 중단시켜 못하게 하시는 거 방해하시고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으시고, 그리고 그들의 한 족속이고 인류 언어가 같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는 일을 못하게 하시는 이 방법은 언어를 혼잡하게 그때 만드셨어요. 바벨탑을 짓는 현장에서. 그래서 언어가 다르니까 서로 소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한 곳에 모여 살지 못하게 하시고 세계 열방으로 그냥 다 흩어버리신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 받고 은사 받고 뜨거워서 펄쩍펄쩍 교회 안에서 자기들끼리만 뛰 은혜 받고 난리치니까, 교회 안에만 머무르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 장작불을 피워보셨어요? 장작불을 피워놓고 불이 꺼지면 숯불만 있죠? 그거 죽어요. 숯불 생명, 숯불 꺼지면 불 꺼진다고요. 그러면 여러분 막대기로 그 장작을 한번 탁 치면 어떻게 됩니까? 온 불꽃이 숯불로 튀어서 숯불 불살르는 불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을 주신 이유도 교회 안에만 몰려 있으니까 은혜 받았고 성령 받았는데 땅끝까지 나가라는데 안 나가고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으니까 핍박이라는 몽둥이를 때리시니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온 사방에 흩어져서 전도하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 로마라는 몽둥이로 예루살렘 교회를 때리니까 온 열방에 흩어져 가지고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한국 교회에 천구백칠 년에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나서 은혜 받고 성령 받고 교회 안에서만 펄떡거리고 좋아하니까 일제라는 몽둥이를 들어서 교회를 때려서 온 사방에 흩어져서 복음 전했잖아요. 하나님이 바벨론에 모여있는 이 인본주의적인 노아의 후손들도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온 세계 열방에 흩어버리신 거예요. 죄짓지 못하게. 그래서 그들의 어, 인본주의적인 역사가 이제 중단되어졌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흩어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십 절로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내용은 읽지 않겠습니다. 어, 노아의 세 아들 중에 함, 야벳, 함, 셈 중에 셈의 후손에 대하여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이 특징은 셈의 후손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태어나게 되는데, 아브라함의 셈의 후손들 중에 아브라함의 조상을 쭉 기록하다가 그리고 결국 아브라함의 어, 탄생을 가문을 기록을 하십니다. 그리고 어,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벨렉이라는 노아의 후손들 때부터 수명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벨렉이라는 후손으로부터 하나님의 그 노아의 그 예언대로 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온 세상으로 흩어지기 시작했어요. 이십칠 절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데라의 후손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데라의 후손 중에 아브라함이 이제 아브라함의 기록에 대한 내용을 나열합니다. 이 아브라함은 데라의 맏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데라의 첫째 아들이 아브라함이고 어, 동생이 하란입니다. 그 하란의 아들 중에 롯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문에 대해서 좀 기록을 하시다가 하란은 데라보다 먼저 갈대아 우르에서 죽었고, 또 아버지 데라는 가나안을 향해서 사명을 받고 떠나가다가 데라, 어, 데라 하란에서 아브라, 아브라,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죽습니다. 그리고 그 인류의 역사가 이와 같이 바벨탑을 통해서 인본주의로 흘러가려는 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리고 창세기 어, 십이 장에서는 갑자기 아브라함이라는 인물로 성경의 초점이, 그러니까 장면이 확 바뀌어버려요. 바벨탑에서 인본주의의 역사를 딱 중단하시고, 그리고 어, 마지막 부분에 아브라함의 가문에 대해서 쭉 기록하시다가 갑자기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의 대, 아브람이죠. 그때는 아브라, 에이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람, 사라가 아니라 사래, 아브람으로 확 성경이 전환되어집니다. 하나님이 그 인류의 역사를 지금 인본주의로 사탄에 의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운동을 방해하려고 했던 그 운동을 하나님이 딱 중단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제는 구원 운동을 펼쳐나가시는데, 그 중에 창세기 십이 장부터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운동을 어떻게 이제는 펼쳐나가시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딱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 장까지는 인본주의의 심판의 역사를 말씀하시다가 이제 십이 장부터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는 안 되겠다, 일방적으로 내가 이렇게 구원 운동을 펼쳐나간다라는 내용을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운동의 서사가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 이십이 십 절부터 이십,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이 장면을 전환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운동의 전환 도구로 아브라함이라는 가문이 어떻게 태어났는가를 중심으로 기록하고 마무리가 되어지는 말씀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삶이 바벨탑과 같은 그런 인본주의적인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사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요 다 스탑시켜버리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내 뜻대로 안 돼요. 야, 멈춰. 너 고만가. 이러다 망하, 망해. 너 죽어. 여기서 너 멈춰. 하나님 자꾸 브레이크를 거시는 이유는 그 인본주의적인 하나님 대적하는 일이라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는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운동, 구원운동의 주인공들이 쓰임받는 분들이 다 되실 수 있는 준비를 어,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